지금부터 이천이십 년 팔월 삼십일 팔월 다섯 번째 주일 낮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일시일거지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의 빚 죄하여 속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아멘.
생명과 복의 근원이 되셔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팔월의 마지막 주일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특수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이 시간, 우리의 기쁨과 능력이 되어주시고 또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 상달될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이십팔 장 다같이 찬송 드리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리.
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매사 나를 지켜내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이 일치소서. 아멘.
교독문 육십 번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교독문 육십 번 시편 백삼십구 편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내가 주의 영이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아멘. 다 같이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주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참회와 침묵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내가 그 의인을 깨우쳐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니 그가 범죄하지 아니하면 정녕 살리라. 이는 깨우침을 받음이요 너도 네 영혼을 보존하리라. 아멘. 악인을 깨우쳐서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이제 전대미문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 우리의 과거를 성찰하며 하나님 앞에 겸손히 고개 숙여 이 시간 참회의 기도를 드립니다. 지나간 한 주간을 되돌아보면 스스로 교만의 선동자가 되었고 이제 타인의 장점을 말하기보다 단점을 들추어냈던 내 모습이 없었는가 되돌아봅니다. 사랑이 많은 척하며 질투와 시기심으로 가득한 위선적인 모습으로 내가 살지 않았는지 어리석고 못난 이 백성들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용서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죄 씻음을 받았던 결단이 우리 마음에 자리 잡게 하소서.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원망과 저주의 한숨소리보다 기쁨과 감사의 소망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모든 교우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하신 주님, 이제 잘못된 우리의 과거의 신앙을 고백하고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만을 사랑하지 못했던 모든 것을 이 시간 참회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를 간구할 수 있는 그러한 한 주간으로 붙잡아 주옵소서. 교우들이 함께 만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성도와 성도가 아름다운 소망을 공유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가 빨리 종결될 수 있도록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나라와 이 백성 위에 치유의 강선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구십사 장 찬양 드리신 후에 윤연숙 권사님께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구십사 장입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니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뀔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나 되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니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니 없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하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은 포도나무요 우리는 가지라고 말씀하신 주님, 언제나 우리를 주님께서 붙어, 붙어, 주님께 붙어있게 하사 항상 주님의 평안으로 지켜주신, 지켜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주님의 성호는 찬양하여 구원의 기쁨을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주님께 진정 기뻐하시는 영적 산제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 드리오니 받아주시옵소서. 우리들이 죄와 허물을 용서하여 주시옵고 우리들에게 믿음을 더하사 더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기만을 원합니다. 날마다 주님을 닮아가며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한영제일교회를 세우시고 늘 함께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성도들과 모든 가정들의 부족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모든 것을 채워주사 언제나 헌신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믿음이 연약하지, 연약하여 육신의 질병으로 고생하시는 성도들을 강하게 담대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믿음, 육신의 질병을 고치시, 고생, 고치시고 치료의 광선을 비추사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기만을 원하고 간구합나이다. 사랑의 주님, 이 나라 이 민족을 기억하시사 신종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다시 확산되어 온 나라가 마치 마비가 되어 된 듯합니다. 모든 교회가 온라인 예배로 드리며 마치 하나님을 온 나라가 비방하듯 모든 것이 정지가 되어 가고 있는 듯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하여 주시어서 빠른 시일 내에 모든 것이 안정되게 되게 하여 주시고 모든 교회들이 정상적인 예배를 드리는데 아무런 제한을 받지 않도록 허락하여 주시기만을 주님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모든 성도들 더욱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시며 이 어려운 시간을 잘 이겨나가, 나감으로 기쁨으로 주님께 감사하게 하여 주시기만을 주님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주간보호센터를 기억하시사 더욱더 축복하여 주시고 날마다 주님께 아버지 감사하게 하시며 정원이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기만을 원하고 간구하며 선교 사업을 계획하시는 모든 일에 축복하시옵고 함께 수고하시는 사모님과 선생님들 주님 사랑으로 어르신들을 모시게 하시며 주님의 사랑으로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단위에 세우신 목사님 말씀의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시며 메마른 저희들의 마음속 깊이 주님의 은혜로 심어지게 하여 주시어서 이 어려운 시간들을 잘 이겨나가서 더욱더 기도하여 승리하게 하여 주시기만을 주님 간절히 원합니다. 이 시간 모든 방해 조건들은 주님의 방패로 막아 주시옵고 이 예배가 하늘나라에 온전히 올려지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에스겔서 삼십육 장 삼십삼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희를 모든 죄악에서 정결하게 하는 날에 성읍들에 사람이 거주하게 하며 황폐한 것이 건축되게 할 것인즉 전에는 지나가는 자의 눈에 황폐하게 보던 그 황폐한 땅이 장차 경작이 될지라. 사람이 이르기를 이 땅이 황폐하더니 이제는 에덴 동산같이 되었고 황량하고 적막하고 무너진 성읍들의 성벽과 주민이 있다 하리니 너희 사방에 남은 이방 사람이 나 여호와가 무너진 곳을 건축하며 황폐한 자리에 심은 줄을 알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내가 그들의 수요를 양떼같이 많아지게 하되 제사, 제사 드릴 양떼 곧 예루살렘이 정한 절기의 양 무리같이 황폐한 성읍을 사람의 떼로 채우리라. 그러한즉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자리에 앉으시고요. 어, 나경민 집사님께서 대표 찬양 해주시겠습니다.
주의 찬양의 향기가 두 손에는 주를 닮은 섬김이 나의 삶에 주의 흔적 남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네, 감사합니다. 이 시간은 어, 영상 촬영 편집상 광고를 먼저 하겠습니다. 이광재 장로님 나오셔서 교회 소식 전해주시겠습니다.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만 원 장신문을 품을 수 있는 능력을 달라 기도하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먼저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온라인 예배 중에도 크신 은혜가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기간 중에 일일 기도, 말씀, 찬송으로 영적 성장을 이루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구월 예배 후에는 기도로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위험에 잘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개인소독, 마스크 착용, 거리두기 등을 준수하시기 바랍니다. 예배 참석 시 스티커 붙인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팔월 마지막 주에 예정되었던 가정 및 기관 찬양대회는 코로나십구가 진정된 이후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영주간보호센터를 위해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나머지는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